할렐루야! 네. 예, 대단히 감사합니다. 아, 여기는 여러분들이 사랑하는 홍천 테마파크입니다. 오늘 특별한 일이 있어서 홍천 테마파크에서 중계방송으로 여러분들에게 오늘 귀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예. 서울에 있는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 방송을 듣는 여러분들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끝도 한도 없이 이 세상에 산날까지 함께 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 같이 잠깐 묵도하겠습니다. 사랑은 오래 참고 온유하며 투기하는 자가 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무례히 행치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불의를 보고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아멘. 이 시간 허락하신 말씀은 이사야 삼십오 장 팔 절 말씀으로 봉독을 하겠습니다. 이사야 삼십오 장 팔 절 말씀으로 봉독합니다. 거기 대로가 있어 그 길을 거룩한 길이라 일컫는 바 되리니 깨끗이 못한 자는 지나지 못하겠고 오직 구속함을 입은 자들을 위하여 있게 된 것이라. 우매한 행위는 그 길을 범치 못할 것이며 거기는 사자가 없고 사나운 짐승이 그리로 올라가지 아니하므로 그것을 만나지 못하겠고 오직 구속함을 얻은 자만 그리로 행할 것이며 여호와의 속량함을 얻은 자들이 돌아오되 노래하며 시온에 이르러 그 머리에 영영한 희락을 띠고 기쁨과 즐거움을 얻으리니 슬픔과 탄식이 달아나리로라. 아멘. 이사야 삼십오 장 팔 절에서 십 절 말씀까지 봉독해 드렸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구원의 대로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구원의 대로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했습니다.
어, 그럼 먼저 이 본문 말씀을 보시면서 먼저 증거를 하고 그 다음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삼십오 장 팔 절입니다. 거기 대로가 있어 그 길을 거룩한 길이라 일컫는 바 되리니. 그러니까 어, 거기 대로가 있어서 큰 길, 그 길을 거룩한 길이라 일컫는 바 되리니. 그것은 왜 거룩한 길이냐? 이 길 거룩한 길이라 써붙이는 거룩한 길이 아니에요. 거룩한 사람이 다니기 때문에 그 길이 거룩한 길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도둑놈만 그 길을 다니면 그건 도둑놈 길이라고 하는 거예요. 어, 사기꾼만 다니면 사기꾼의 길이라고 하는데 거룩한 자만 다니는 게 거룩한 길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그 거룩한 길은 어떠한 길이냐? 어, 요한복음 십칠 장 십칠 절 말씀에 저희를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이다 하는 게 진리를 찾고 진리를 구하는 자들이 타는 길이 거룩한 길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러므로 깨끗이 못한 자는 지나지 못하게 하는, 깨끗이 못하다는 건 목욕을 해서 깨끗하다는 것이 아니라 거룩한 자가만이 거룩한 길을 가야 하는데 거룩한 자가 되지 못하고 입이 거칠고 어, 더럽고 깨끗하지 못한 사람, 이런 사람들은 절대로 거룩한 길을 갈 수가 없습니다. 어, 그런 사람들은 거룩한 길에 쫓겨나가는 것입니다. 마음에 있는 것이 입으로 나오기 때문에 입에서 나오는 그 말씀이 항상 아름답고 거룩한 말씀을 하는 자여야 거룩한 길을 갈 수가 있다는 것을 깨우침 받기를 원합니다.
아멘.
그래서 그 거룩한 자는 어, 입이 깨끗하고 입술이 깨끗하고 정결하며 허탄한 데 뜻을 주지 않은 자들이고요. 오직 구속함을 입은 자들을 있게 된 것이다. 구속이라는 것은 나의 모든 어, 잘못된 것을 바꿔다, 바꿀 속자예요. 내 모든 부족한 것을 하나님의 좋은 것으로 바꿔다. 그래서 땅에 속한 자가 하늘에 속한 자로 바뀌어졌다. 이런 게 구속함을 입은 자들을 위해서 대로길이 열리기 때문에 구속함을 받지 못한 자들은 지나지 못하고 깨끗이 못한 자는 절대로 이 대로의 길을 갈 수가 없습니다.
아멘.
깨끗하다는 것은 죄가 없어서 깨끗한 것입니다. 깨끗하다는 것은 진리의 말씀으로만 어, 소문을 받았기 때문에 깨끗한 것입니다.
아멘.
깨끗한 것은 어, 더러운 것과 깨끗한 것은 함께 할 수가 없고, 어, 물과 기름이 함께 할 수가 없고, 진리와 비진리가 함께 할 수가 없는 것과 같이 깨끗하다는 것은 진리 안에서 깨끗한 사람, 거룩한 사람, 천년대도 신앙 인격의 길을 가는 사람, 이런 사람들이 대로의 길을 갈 수가 있다는 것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매한 행위는 그 길을 범치 못할 것이다. 우매하다는 것은 아주 어리석고 맹, 맹꽁한 사람. 다시 설명드리지만 내가 세광중앙교회 교인이요, 장자총회 신학을 공부한 사람이요, 나는 아, 아, 급수가 있는 사람이다. 그렇게 깨끗한 게 아닙니다. 그런 것을 생각하고 껍데기에 자기 위치만 생각하는 사람은 깨끗한 사람이 아니에요. 깨끗한 사람은 다른 사람이 나를 보고 깨끗하다고 깨끗한 사람이에요. 내가 나를 깨끗하다고 하면 깨끗한 사람이 아니에요. 많은 사람으로부터 칭송과 은총을 입는 사람, 저분의 기도를 받고 싶고 저분의 말씀을 듣고 싶고 저분을 마음속으로 사랑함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존경받을 수 있는 사람이 되냐 아, 되는 것인데, 이 땅에서는 친해서도 하나님 나라 갈 때는 친한 거 가지고 구원받는 게 아니에요. 믿습니까?
아멘.
하나님의 말씀으로 시험을 입고 하나님 인정해주는 멜기세덱의 반차를 쫓는 그런 예수의 가는 길을 따라가는 사람. 예수님이 멜기세덱의 반차를 쫓았다는 것은 멜기세덱이 가신 그 길을 예수님이 가셨다는 겁니다.
아멘.
아, 아, 십자가의 길을, 그게 멜기세덱의 길이었어요. 그래서 우리도 주님 가신 그 길을 우리도 가야 합니다.
아멘.
그래서 그 길을 일반 범인은 평범한 그 길을 범치는 발을 디뎌놓지도 못한다. 우리 가는 길 따라올 수 없다는 거죠. 우매한 행위는 그 길을 절대로 대로의 길을 갈 수가 없다는 거죠. 대로라는 것은 땅이 길이 크다고 넓다고 해서 대로가 아니라 아무 거리낌이 없는 길을 가는 거예요. 거리낌이 없는 길. 뭐 율법에 걸리거나 또 뭐 무슨 행위에 걸리거나 세상 법에 걸리거나 이런 거 걸리는 거 없이 거리낌 없이 갈 수 있는 길이 대로의 길이죠. 그래서 신앙적으로 영이 깨끗하고 신앙이 깨끗한 사람, 구속함을 입은 자들을 위하여 있게 된 것이라. 우매한 행위는 그 길을 범치 못할 것이며 거기는 사자가 없고, 사자라는 것은 사단 마귀를 사단이라고 합니다. 사나운 짐승이 그리로 올라가지 못하므로, 사나운 짐승은 짐승은 하나님께 속한 사람이 아닌 인면수심한 사람, 얼굴은 사람은 얼굴을 가지고 있으나 마음은 짐승 같은 마음을 가지고 남을 해치고 남을 물리고 올려서려고 하는 이런 사람들은 짐승에 해당돼요. 그래서 디도서 일 장 십이 절에 보면 그리스도인들을 짐승이라고 그랬고, 아, 계시록 삼 장 일 절에 보면 뱀이 짐승이라고 했는데, 아, 율법서 바리새인들을 에, 마태복음 이십삼 장 삼십이 절에 보면 뱀이라고 했어요. 짐승들이에요. 짐승들. 아, 계시록 십삼 장 십팔 절 말씀으로 보면은 지체 있는 자는 짐승의 수를 세보라. 그 수는 사람의 수다. 사람 짐승은 사람 짐승이 절대로 이 거룩한 길을 갈 수가 없습니다. 사람 짐승은 진리가 없기 때문에 갈 수가 없는 겁니다. 진리가 있는 사람 진리의 길을 가라고, 진리가 있는 사람 진리의 말씀대로 사는 사람들이 그 길을 갈 수가 있다는 것을 깨우침 받기를 원합니다. 십 절 말씀 보시죠. 여호와의 속량함을 얻은 자들이 돌아오되 노래하며 시온에 이르러 머리에 영영한 희락을 띠고, 머리에 있던 것은 생각을, 머리에 무엇이 그런 거죠. 머리에 영영한 희락이라는 것은 에, 기쁘고 즐거움을 띠고, 이 진리의 말씀을 가졌을 때는 밥만 먹어서도 기쁘고 즐거운 거예요. 기쁨과 즐거움을 얻으리니 슬픔과 탄식이 달아나리로다. 네. 슬픔과 탄식이 없는 사람들만 그래서 아이고 내가 더러운 자식이 저기 때문에, 아이고 뭐 사기를 당해서 더럽게 좋기 때문에, 뭐 때문에 때문에 사업 때문에 뭐 때문에 그런 거 아무것도 없어요. 다 없이 다 있지 다 물어들어가 아무것도 없어요. 슬픔과 탄식이 달아난 자들만이 대로의 길을 갈 수가 있다는 사실로 깨우침 받기를 원합니다.
네.
이사야 삼십구 장 삼 절로 보면은 삼 절로 보면은 이사야 선지자가 히스기야 왕에게 나와 묻되 그 사람이 무슨 말을 하였으며 어디서 왕에게 나왔느냐. 히스기야가 그러되 그들이 원방 곧 바벨론에서 내게 왔나이다. 이 바벨론이 어디에 귀신의 조상입니까? 어디서 왔느냐? 그지? 바벨론에서 왔다 그죠. 어디서 왔느냐? 신세지에서 왔다 하면 요새 각 교회마다 다 쫓아내고 개돼지처럼 쫓아내는 겁니다. 어디서 왔느냐? 여러분은 어디서 왔느냐? 여러분은 하나님의 집 실로에서 온 줄로 믿습니다.
네.
그래서 나와 함께 다닌다는 것은 무슨 뜻이냐? 나와 함께 다닌다는 것은 어, 계시록 삼 장 사 절 말씀에 보면은 삼 장 그러나 사데의 옷을 더럽히지 아니한 자 곧 몇 명이 내게 있어 흰옷을 입고 나와 함께 다니리니 그들은 합당한 자의 영혼이라. 흰옷을 입고 예수와 함께 다니는 자들이 합당한 자의 예수와 합당한 자의 영혼이라 라고 했습니다. 그 대로의 길은 비록 좁은 길을 간다고 할지라도 예수와 함께 갈 때는 대로의 길이고, 아무리 큰 길을 간다고 할지라도 예수가 없는 뱀하고 사탄하고 길을 갈 때는 그것은 좁은 길이에요. 좁은 길. 대로로 가는 게 뭐 길이 크다고 대로가 아니라, 어? 예수와 함께 다니느냐 사탄이와 함께 다니느냐에 따라서 대로의 길을 가느냐 좁은 길을 가느냐가 결정되는 줄로 믿습니다. 네. 오늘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은 예수와 함께 다니는 흰옷 입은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예, 흰옷 입은 자가 되었을 때에 흰옷은 여러분 육신적인 옷을 입었다는 것을 말한 것이 아니라 아니라 사데에서 더럽히지 않는 자. 이 사데는 에, 그 해변가에 있는 도시인데 그, 그 도시에는 우상이신 아데네 신이라든지 혹은 뭐 그 별점 치는 신 온갖 그 산당이 많이 있는데 그 더러운 곳에 사데에 그 사데에서 옷을 더럽히지 않는 자. 깨끗한 방에서 있는 사람 옷을 더럽힐 일이 없죠. 옷을 더럽힐 수 있는 곳에 가서 옷을 더럽히지 않은 자. 이런 자가 예수와 함께 다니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그 뭐 이단 같은 데 가고 이단 부지고 가고 술 먹고 뭐 노는 그런 데 가서도 절대로 옷을 더럽히지 않는 자. 아, 부정하고 더러운 곳에 가서 부정한 짓 하지 않으면 옷을 더럽히지 않는 자가 나와 함께 다니리니 예수와 함께 다니는 자인 줄로 믿습니다. 원래 깨끗한 데 다니는 사람이야 뭐하고 그렇게 다니는 깨끗한 거죠. 더러운 곳에 가서도 더럽히지 아니하고 깨끗한 자. 그러면 어, 불 속에 가도 색깔이 안 변하고 물 속에 가도 색깔이 안 변해요. 다른 모든 물질은 물 속에 가거나 불 속에 가면 색깔이 다 변하고 땅 속에 묻혀도 색깔이 안 변해요. 그러면 이와 같이 변함이 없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하여 신소 믿고 예수와 함께 가는 자, 주와 함께 동행하는 자, 주와 같이 길가는 자, 이런 자들만이 구원의 대로를 가는 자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이 시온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장자총회 신앙을 통해서 여러분의 신앙이 깨끗한 신앙으로 그리스도의 신앙 인격으로 성장해 왔습니다. 이러한 길을 가는 여러분들이야말로 구원의 대로를 가는 자인 줄로 믿습니다. 구원의 대로를 가는 이 길을 쉬지 않고 부지런히 가면 자동으로 하나님의 앞에 보좌 앞에까지 나갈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보좌에서도 다 함께 만나는 귀한 자들로 축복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네, 이 시간 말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